안녕하세요, 솔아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나갈 준비를 하기 위해서 겟레디윗미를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. 우선 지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집을 옮기는 바람에 뒤에가 좀 정신이 없긴 한데 그래도 <laughs> 같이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같이 준비해보면서 제가 원래는 어제 겟레디윗미를 찍고 박효신 콘서트를 갔다 왔거든요. 근데 이제 그 영상이 좀 두서도 없고 너무 이상하게 막 말한 것 같아서 그 영상은 그냥 날리고 오늘 이제 갔다 온 후기담 같은 것도 같이 얘기를 해보고 제가 좀 잘 쓰고 좋은 것들 골라서 여러분들에게 또 말씀도 드리고 또 그런 새로운 제품들 써보면서 같이 리뷰도 살짝살짝 해보고 이런 식으로 겟레디윗미 한번 편하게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그럼 같이 준비 시작해볼까요? 고고! 뒤에 코드가 좀 그렇다. 무튼 먼저 첫 번째로 사용할 거는 제가 베이스를 바로 사용을 할 텐데 제가 지금 기초까지는 다 해놓은 상태거든요. 요 베이스 제품을 사용을 해볼 거예요. 요거는 슈에무라 스테이지 퍼포머 블록 부스터 프로텍티브 모이스처 프라이머예요. 되게 이름 기네요. <laughs> 네, 요거는 베이스 제품이기도 한데 이게 사실 저는 자외선 차단제 플러스 베이스 개념으로 같이 쓰고 있어요. 그런 제품이 워낙 많기는 한데 그래도 저는 뭔가 못 믿음직스러워가지고 맨날 자외선 차단제를 따로 썼었거든요. 그리고 미세먼지랑 자외선 차단을 동시에 해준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좋다 좋다 그런 좋은 기능들도 있지만 사실 제가 이거를 가장 잘 쓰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파운데이션을 진짜 잘 먹게 해줘요. 되게 선크림 같은 제형으로 이렇게 그냥 크림 제형이에요. 바르고 나면은 확실히 파운데이션이 정말 잘 먹어요. 제가 특히나 뭘 쓰면서 많이 느꼈냐면 더블웨어래. 더블 래스팅 에뛰드 거 제가 이번에 한번 써보게 됐는데 원래 항상 안 쓰다가 왜냐면 그게 건성한테 좀 막 건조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불안해하면서 안 쓰고 그리고 에뛰드하우스의 파우더 팩트였나? 그것도 저는 쓰면 바로 다 뜨고 다 건조해지거든요. 근데 이제 이걸 한번 제가 써보고 그 제품들을 써봤을 때 확실히 안 썼을 때보다 되게 잘 먹고 덜 뜨더라고요, 확실히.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요즘 계속 쓰고 있습니다. 진짜. 일단 자외선 차단제를 따로 안 바르고도 얘 발라도 되는 약간 그런 제품이고요. 바르고 나면은 이게 제형 자체는 촉촉한데 바로바로 뭔가 베이스를 찹찹찹 잘 먹게 해주는 그런 제형이라서 제가 요즘 진짜 장난이 아니고 거짓말 안 치고 맨날 맨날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. 그리고 이게 색깔이 없는 거랑 제가 쓰고 있는 요거 살색 같이 생긴 요 색깔이랑 그 다음에 핑크색 이렇게 나왔더라고요. 근데 사실 색깔이 그렇게 큰 영향이 있는 것 같진 않아요. 저는 그냥 살색이 제일 무난해서 쓰는데 색깔 자체 때문에 톤이 막 엄청 up되고 그런 느낌은 솔직히 말해서 못 들었고요. 그냥 저는 자외선 차단제와 베이스 개념 약간 이 파운데이션을 척척척 잘 먹게 해주는 베이스 개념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저는 근데 이렇게 하나를 발라도 좀 이렇게 오랜 시간 착착착 두들기는 것 같아요. 좀 그래서 그런가? 더 잘 먹는 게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다음으로 제가 쓸 제품은 이 제품이에요. 여러분 이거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거 레브론 컬러스테이로 이렇게 고체 파운데이션으로 나온 건데 컨실러랑 같이 들어있어요. 저는 110호 아이보리를 구매를 했고 이 부분이 파운데이션인데 요거 이렇게 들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에가 파운데이션이고 이 부분에가 컨실러고요. 안에 이렇게 내장 퍼프가 들어있는데 솔직히 저는 이건 별로인 것 같아요. 요거는 좀 별로고 저는 요즘 아주 아주 잘 쓰고 있는 이니스프리 하이드로 스펀지로 같이 발라보도록 할게요. 요게 핑크 베이스 제품이라서 저한테는 잘 맞더라고요. 내가 컨실러 브러쉬를 안 가져왔다. 컨실러를, 근데 사실 이거 자체가 커버력이 좀 높은 편이라서 오늘은 컨실러 안 바르고 바로 할게요. 그냥 저는 여기다가 바로 이렇게 묻혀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. 뒷면에 바로 거울이 있어서 되게 편하더라고요. 이게 또 이 스펀지, 이 하이드로랑 궁합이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하이드로 스펀지는 궁합이 안 맞는 걸 찾기가 <laughs> 더 힘든 것 같아. 이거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하이드로 스펀지. 사용하실 때는 좀 밝게 비춰지는 부분 위주로, 그러니까 양감이 있는 부분 위주로 먼저 이렇게 톡톡톡 두들겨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두들길수록 더 밀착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저는 요거 되게 잘 쓰고 있고, 사실 어제 메이크업이랑 똑같이 할 건데 어제는 더블 래스팅 사용했거든요. 에뛰드하우스. 너무 좀 밝은 것 같아서 오늘은 그냥 일하러 가는 데일리이기도 하고 해서 그냥 요걸로 발라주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박효신 콘서트 얘기를 좀 해볼까요? <laughs> 우선 진짜 여러분 엄청 신기한 그런 이유로 제가 콘서트를 가게 됐어요. 근데 그거부터 차근차근 말씀드릴게요. 근데 원래는 이제 어제도 어제 겟레디윗미를 찍을 때도 그 말씀을 드렸었거든요. 근데 어제 콘서트장에서도 정말 신기한 일이 있어서 제가 같이 포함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제가 사실은 박효신 씨를 엄청 좋아하는데 이분의 팬클럽에 들 정도까지는 아니었어요, 사실. 근데 되게 좋아해서 사실 제 버킷리스트 아닌 버킷리스트에 박효신 씨 콘서트 가는 게 있을 정도로 진짜 제가 좋아하는 가수분 중에 하나예요. 근데 이제 제가 콘서트가 이번에 열리는지 몰랐어요. 모르고 있다가 제가 어느 날은 잠을 잤는데 꿈을 꾼 거예요. 근데 박효신 씨가 제 남자친구로 <laughs> 나온 거죠. 그래서 일단 꿈에서 일단 깨기 싫었고 <laughs> 박효신 씨가 남자친구로 나와서 막 되게 알콩달콩했어요. 근데 이제 꿈이니까 깼죠? 깼는데 아 맞다, 나 박효신 콘서트 진짜 가고 싶은데 박효신 씨 콘서트 언제 하지? 뭐 할 때 된 것 같은데 그냥 이 생각만 가지고 있었지 할 거라고 생각은 진짜 못했거든요. 근데 네이버에 들어가 찾아보니까 그 다음날이 티켓팅 오픈이었던 거야. 그래서 내가 그걸 보고 좀 소름이 돋았어요. 어? 뭐지? 이거는 대작나무가 날 초대해준 것 같은데? 막 이런 생각을 했죠. 그래서 일단은 사실 예전부터 소울트리는 가입하고 싶었는데 가입을 못하고 있었던 상황이어서 생각난 김에 가입도 했어요. 근데 정회원으로 올라가기가 힘들다고 하더라고요. 잘 그게 오픈이 안 된대요. 난 돈 주고라도 할 수 있는데. 아무튼 그래서 가입하고 그리고 티켓팅도 했는데 제가 일하는 쉬는 시간에 아이폰으로 예매를 했는데 딱 그 무대가 이렇게 길면 제가 그 긴 거에 가운데쯤에 앉아있는 9구역에 된 거예요. 원래는 스탠딩이랑 같은 값이면 좀 비싸니까 거기 할 생각도 없었는데 그냥 막 눌렀는데 그게 된 거지. 그래서 냉큼 좋다 하고 이제 기다리고 있었어요. 그래서 대망의 어제가 밝았죠. 일단 파운데이션은 대충 다 된 것 같아요, 여러분. 근데 저는 말씀 끊어서 좀 그런데 일단 요거 화장에 대한 <laughs> 설명 잠깐만 드리면 진짜 두서없다, 그죠? 이래서 겟레디윗미 하나봐요. 일단 저는 요 외곽 부분은 많이 안 해줬어요. 외곽 부분까지 다 이렇게 좀 밝은 파운데이션으로 해버리면 얼굴이 좀 커 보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적당히 요 삼각존 위주로 얼굴 중앙 부분 위주로 가려줄 때 가려주고 이렇게 해줄게요. 오늘은 일하러 가는 거니까 엄청나게 꾸미는 겟레디윗미는 아니고 제가 요즘 정말 잘하고 있는 메이크업으로 보여드리는 거예요. 자, 여기까지 됐으면 이제 눈썹을 해줄 건데 제가 지금 보시다시피 머리가 좀 붉죠? 로즈 골드 염색을 해서 영상도 올라갔는데 일단은 그냥 원래 쓰던 브로우 제품 같은 걸로 좀 해주고 마스카라를 입혀줄 거예요. 제가 오늘 쓸 제품은 슈에무라 하드 포뮬러 오토 버전이에요. 이것도 사실 슈에무라 쪽에서 같이 베이스 제품과 함께 보내주셨던 제품인데 얘는 진짜 사실 더 말할 게 없죠. 제 인생템 하드 포뮬러기 때문에 그거 오토 버전이라서 되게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. 제가 급할 때 가지고 나가기도 하고요. 우선 말 이어서 해볼게요. 그래서 어제가 됐어요. 대망의 콘서트 날이 밝았습니다. 저는 저 혼자 간 거거든요. 예매를 해서. 근데 이제 갔어요. 근데 저는 이제 MD를 구매를 하려고 조금 일찍 갔어요. 거의 4시간? 3시간 전에 갔거든요. 4시간. 4시간 전에 갔거든요. 네.
제가 MD를 사려고 딱 줄을 서면서 고민을 엄청 많이 했어요. 친구한테도 아, 나 포토카드만 사려고 그랬는데 앨범이 너무 갑자기 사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앨범을 사실 저는 안 샀었거든요. 솔직히 요즘 CD를 들을 일도 별로 없고 해서 저는 제가 좋아하는 가수도 CD를 그렇게 잘 사는 편이 아닌데 박효신 씨 거는 너무 소장하고 싶은 거지. 그래서 막 친구한테 같이 일하는 언니한테 막 아, 이거 살까 말까 진짜 너무 고민된다고. 근데 안 사면 솔직히 이 콘서트도 2년 만이고 앨범이 6년 만에 나온 거거든요. 언제 또 이렇게 기회가 닿을지 모르겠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걸 진짜 사야 돼 말아야 돼 막 이러고 엄청 고민을 하고 있던 찰나에 이제 내 차례가 온 거지. 그래서 아, 모르겠다, 그냥 사야겠다 해가지고 언니 저 포토카드 B랑 앨범 주세요 이럴 때 뭐 얼마 32,000원인가 뭐 얼마입니다 이러고 결제를 하는데 뭐가 찍 나오더니 축하드려요, 친필 사인 앨범 잘 당첨되셨어요 이러는 거예요. 내가 네? 진짜요? 저요? 이러니까 네, 당첨됐어요. 옆에서 수령해 가시면 돼요 이러는 거예요. <gasps> 대박. 진짜 소름이 진짜 이게 어떻게 이렇게 돼? <laughs> 전 진짜 제가 친필 사인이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하고 그냥 앨범 안 사면 후회할 것 같아서 엄청 고민하다가 산 건데 된 거예요. 그래서 진짜 이거는 솔직히 대장나무가 나 꿈에 나와서 오라고 초대한 건데 초대한 걸로도 모자라서 어떻게 사인 CD까지 주나. <laughs> 혼자 막 상상의 나래를 피면서 막 됐어, 이거는 대장나무가 나 VIP로 초대한 거야 막 이러면서 <laughs> 혼자 막 초대했어 초대했어 막 대박이야 막 이러면서 공연을 봤습니다. 근데 진짜 여러분 죽기 전에 박효신 씨 콘서트 한 번은 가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진짜로. 아, 진짜 최고예요. 근데 박효신 씨 콘서트에서는 야광봉을 따로 살 필요 없이 야광봉 이거 팔찌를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막 그것도 너무 기대하고 막 했는데 제가 그 팔찌를 막 이리저리 옮겨 끼고 하느라고 여러 번 뺐다 꼈다 했더니 갑자기 배터리가 떨어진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진짜 첫 부분에 살짝만 흔들고 아예 그거는 흔들지를 못했어요. 그냥 손으로만 진짜 미친 듯이 손으로 흔들고 소리 지르고 혼자 아주 난리를 치다 왔습니다. 먼저 갔던 그 동기 오빠가 가고 나면 후유증이 막 있을 거라고 그러는 거예요. 근데 진짜 어제도 잠을 자는데 막 잠이 안 오는 거예요. 막 이 잠을 자면 내가 진짜 오늘 본 게 꿈이 될 것 같은 거예요. 혹시나 다음에 또 박효신 씨 콘서트 하게 되면 여러분 이번에는 절대 놓치지 말고 박효신 씨 콘서트는 진짜 나는 20만 원을 써도 갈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. 완벽합니다. 어머, 나 박효신 얘기하다 이거 못했어. 다음은 브로우 제품, 브로우 카라 제품인데요. 요거는 아리따움의 아이돌 마스카라 브로우예요. 요거 되게 괜찮아요. 색깔도 브로우 카라가 가지기 조금 힘든 막 애쉬색, 되게 밝은 색까지 있어서 되게 사용하기 좋고 저는 모가 요거랑 진짜 비슷해요, 색깔이. 그죠?
그래서 요거 되게 잘 쓰고 있어요. 아무튼 정말 너무너무 행복하고 즐거운 거의 한 3시간 반에서 4시간 정도 했어요. 4시간까지는 아닌데 한 3시간 반? 그 정도 했나 보다. 실제 공연 시간은. 8시에 딱 시작한 게 아니니까. 근데 진짜 제 인생에 잊지 못할 콘서트가 된 것 같아요. 아, 몰라. 난 지금 생각해도 막 울컥울컥해요. 그 다음에는 프라이머를 발라줄 건데 프라이머도 새로운 제품을 한번 써볼게요. 바로 요거. 어반디케이의 아주 유명한 거죠. 어반디케이의 유명한 아이 프라이머입니다. 이거는 이번에 제가 Instagram에서도 올렸는데 어반디케이에서 따로 그냥 써보라고 <laughs> 보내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써보게 됐는데 사실 저는 요거 조금 더 써봐야 알 것 같아요. 뭔가 이거를 썼을 때랑 안 썼을 때 차이가 너무 크다라는 그런 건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서 그래서 일단 요즘 계속 써보고 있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오늘도 그냥 한번 써볼게요. 오래 두고 써봐야 되는 것 같아요, 이런 제품들은. 아이섀도우로 바로 제품 넘어갈 텐데 제가 진짜로 장난이 아니고 요즘 매일매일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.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스킨푸드의 미네랄 슈가 블렌디드 아이즈, 번호는 05번 무스 오 플럼 쇼콜라 색상인데요. 이게 어떤 색상인지 보여드릴게요. 구르미 그린 달빛에서 유정이가 사용했다던 제품이더라고요. 네, 보이시나요? 색깔이 정말 가을가을하고 데일리로 쓰기 진짜 딱 좋은 색깔들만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요즘은 요거를 되게 자주 쓰고 있거든요. 근데 이 프라이머 바르니까 여기가 눈을 떴을 때 약간 쌍꺼풀 그거 붙인 것 같은 느낌이 좀. 베이스로 먼저 요 색깔을 발라주도록 할게요. 브러쉬는 더툴랩 브러쉬고요. 202번 브러쉬로 먼저 베이스를 깔아줄게요. 요거는 그냥 아이 홀 전체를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사용을 할 거라서 제가 사실 리뷰를 하는 게 되게 재밌거든요. 그래서 뭔가 제가 지금 계속 내질리도 그렇고 되게 꼼꼼하게 자세하게 리뷰를 해드리잖아요. 그냥 제가 가진 소소한 목표, 크리에이터 목표 중에 하나는 제 영상이 뭔가 여러분들이 쉽게 구매하실 때 찾아보는 교과서? 아니면 그런 블로그 같은 개념이었으면 좋겠어요. 사실 블로그 분들도 너무 자세하게 발색을 잘 해주시고 하지만 가끔은 그럴 때가 있어요. 뭔가 입체적으로 보고 싶고 제 영상이 그런 분들에게까지 되게 교과서적으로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고 사실 때 진짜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어떤 분들은 이걸 지겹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항상 시간표도 달아놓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때 진짜 많이 많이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. 어떤 구독자분께서 Instagram 댓글에 막 인간 과즙상이라고 그래서 저는 어떤 과일이죠? 이랬더니 당연히 복숭아죠? 이러시는 거예요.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랬죠. 제가 인간 복숭아라니 세상에.
그 다음에는 여기에 조금 피치 빛깔이 나는 예쁜 펄 섀도우가 있어요. 요거 내장 브러쉬 이용해서 쌍꺼풀 라인에서 이렇게 번지듯이 이렇게 그려주도록 할게요. 잘 안 보이실까요? 좀 가까이 당겨드릴까? 안녕하세요. 좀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쌍꺼풀 라인에 슥 그려주시는데 요거를 살짝 이렇게 경계선 부분을 풀어주듯이 하시면 자연스럽게 경계지지 않고 블렌딩이 돼요. 근데 만약에 나는 이 블렌딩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블렌딩 브러쉬 이용하셔서 가볍게 이렇게 해주시면 진짜 자연스럽게 풀어져요. 그래서 이런 브러쉬도 하나 구비해 두시면 좋을 것 같긴 해요. 제가 사용하고 있는 오늘 브러쉬는 요거는 내장되어 있는 브러쉬고요. 요거는 더툴랩의 213번 브러쉬예요. 더툴랩 브러쉬도 진짜 좋거든요, 여러분. 한 번쯤 고려해서 살만한 브랜드인 것 같아요. 오늘은 어제보다는 아이라인을 조금 더 얇게 그려야겠어요. 제가 요즘 아이라인을 계속 두께게 그리다 보니까 이렇게 예쁘게 블렌딩을 시켜놔도 막상 한 게 보이질 않아. 뷰러를 먼저 좀 찝어줄게요. 저는 바짝 짚고도 빨리빨리 안 하면 얘네가 금방 처지더라고요. 제 속눈썹은 진짜 낙타라서 제가 만약에 추천하는 마스카라가 정말 잘 안 처진다 하는 거면 진짜 안 처지는 거예요, 여러분. 한쪽하고 한쪽하고 이렇게 할게요. 점막을 채워줄 거는 이 제품. 요거는 제가 9월의 솔아에서도 보여드렸죠? 아이돌 라인의 워터프루프인데 요거 진짜 잘 쓰고 있고 안 번져요, 잘. 그래서 얘도 정말 정말 잘 쓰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. 그 다음에 아이라인. 아이라인? 아이라인! 아이라인 좀 가져와야겠다. 아이라인도 저는 지금 요즘 이 아이돌 라인 잘 쓰고 있는데 오늘은 지베르니 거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. 센시티브 02번 딥 브라운이고요. 지금 점막만 이렇게 채워놓은 상태인데 그 위에만 살짝 지나가서 얇게 그려주도록 할게요, 오늘은. 어제는 조금 두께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오늘은 조금 더 얇게 그려줘야겠어요. 진짜 얇죠? 마스카라는 제가 정말 정말 애정하고 잘 쓰고 있는 라네즈 제트컬링 EX 마스카라고요. 솔직히 저는 아직까지 얘랑 키스미만큼 제 속눈썹을 고정을 잘 시켜주는 애는 못 봤고요. 얘는 특히나 뭉침이 거의 없이 고르게 이렇게 쫙쫙 발려서 더 잘 쓰고 있어요.
짜잔, 이렇게 거의 뭐 짠! 이렇게 해서 전 지금 양쪽에 마스카라까지 바짝 올려준 상태고요. 그 다음 끝나는 게 아니라 요 아까 요 팔레트의 요 버건디색 요거를 스머징 브러쉬 같은 데다가 묻혀서 라인을 풀어주는데 요 색깔로 한번 넣어줘 볼게요. 근데 원래는 지금 마스카라 하기 전에 했어야 되는데 제가 마음이 지금 좀 급하다 보니까 순서가 막 어긋나기 시작했어요. 색을 빡 줄 건 아니고 좀 이렇게 은은하게 줄 거예요. 이런 색은 자칫 잘못하면 너무 과하게 느껴질 수 있어서 저는 라인을 풀어주는 용도로 쓰면서 은은하게 뭔가 예를 들면 어떤 언덕에 노을이 올라올 때 그 살짝 거기에 걸쳐져서 이렇게 노을 색깔이 입혀지잖아요. 언덕에 이렇게 색깔이 입혀지듯 약간 그런 느낌으로, 너무 시적이었나? <laughs> 약간 그런 느낌으로 색깔을 입혀주면 막 엄청나게 그렇게 자연스럽지는 않은데 또 그거대로 매력이 있더라고요. 자, 이제 시간이 얼마 없어요. 빨리 해봅시다. 다음으로는 쿠션 블러셔를 사용해 줄 건데 제가 요즘 쿠션 블러셔에 굉장히 빠져 있어요. 쿠션 블러셔가 상대적으로 파우더보다는 조금 더 자연스럽게 수채화처럼 물들듯이 잘 표현이 돼서 저는 초보자들 분들께도 굉장히 추천해드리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미샤 텐션 블러셔, 저는 CR02번 로지 드레스 색상을 사용을 할 거예요. 요거 텐션 팩트처럼 생겼어요, 딱. 그래서 요런 망에 했는데 한번 딱 찍으면 요렇게 분포가 되는데 너무 많이 짠 거, 너무 많이 묻힌 거 아닌가 싶은데 막상 발라보면 또 그렇지만도 않아요. 저는 블러셔가 티가 안 날 거면은 굳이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주의라서 약간 많다 싶으면 나눠서 발색해주면 되고, 그래서 이렇게 물들듯이 퍼트려주시면 돼요. 그러면 진짜 상대적으로 나는 블러셔 잘 못하겠어 하시는 분들조차도 되게 자연스럽게 물들듯이 표현이 돼요. 눈 밑은 제가 지금 두 가지 제품이 다 새로운 제품이에요, 저한테는. 그래서 어제는 이걸 써봤는데 오늘 이걸 써볼까요? 요거는 조성아 씨 브랜드인 16 브랜드거든요. 거기서 16 브리키 섀도우인데 색깔은 SG02번 핑크예요. 핑크긴 핑크인데 되게 화이트, 펄이 핑크예요. 약간 얘 자체는 화이트처럼 보이는데 저는 지금 마땅한 브러쉬가 좀 그래서 이럴 때 할 수 있는 방법도 꿀팁으로 알려드릴게요. 요거 올데이 아리따움 거 요거 진짜 잘 쓰고 있어요. 요거를 살짝 이렇게 뿌려주세요. 하고 요 섀도우, 펄 섀도우에 한번 이렇게 굴려주세요. 살짝.
짜잔! 이렇게 예쁘게. 요거는 matte한 거 바르기 전에 바르면 좋은 맥의 Prep Prime lip primer예요. 요거는 제가 친구한테 생일 선물로 받은 건데 그냥 그럭저럭 잘 쓰고 있어요. 그리고 립스틱은 제가 요즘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레트로 매트 올파이어드업 색상입니다. 쿨한 핑크색이에요. 짠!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. 근데 머리는 제가 묶고 나갈 것 같아요. 이 상태로는 못 나갈 것 같고 이렇게 제 겟레디윗미가 끝이 났어요. 제가 겟레디윗미는 사실 잘 못해서 좀 할까 말까 엄청 고민을 했는데 여러분들에게 박효신 콘서트 근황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새로운 제품들 쓰는 팁이나 그리고 써봤을 때 너무 좋았던 점 같은 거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겟레디윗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 오늘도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, 댓글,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. 저는 다음 또 새로운 리뷰 영상 혹은 메이크업 영상 혹은 브이로그로 <laughs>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다양한 의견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. 오늘 저의 제품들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우린 저 빨리 나가야 되니까 <laughs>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. 안녕!